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만나게 된 거는 어, 삼성동에 있는 그 토킹바에서 처음 만나게 됐어요.
네.
이제 일하는 직원이었고, 저는 이제 손님이었고.
그러니까 토킹바라고 하면은 무슨 뭐 프로 업소처럼 술 따라주고 이 차 가고 이제 그런 업소는 아니었던 거죠?
네. 네. 전혀 그런 업소가 아니고, 이제 뭐 다른 고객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밀폐된 곳도 아니었고요.
네.
이제 물론 룸이었고, 하지만 이제 커튼으로만, 네, 해서 누구든지 뭐 지나가면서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안이 옆으로 보면 들여다 보이는 정도, 네, 그 정도였고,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스킨십이나 이런 것도 네, 전혀 없었던 그냥 일반적인 바였어요, 그냥. 네.
근데 그런데도 손님이 많아요?
제가 세 번을 총 방문을 했는데 한 번 같은 경우에는 다 자리가 없어서 네, 못 갔던 경우가 있을 정도니까.
그 시국에도?
네. 네, 그 시국에도요. 아, 근데 그 시국이 이런 영업 제한이 걸리기 전이었어요.
아, 타이밍이?
재작년이었으니까요. 네, 네. 그래서 어, 토킹바에서 처음 만났고, 토킹바에 처음 만났을 때 뭐 전혀 아무런 뭐 사이도 아니었고 그런 관계로 발전할 어떤 기미가 보였던 것도 아니고, 당연히 어느 바든지 가면 그 전화번호를 고객한테 물어보잖아요.
네. 네네.
손님한테.
네.
당연히 뭐 영업 목적이고, 저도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자연스럽게 제 번호를 알려줬는데, 그 이후에 연락이 오긴 오는데 한 번도 어떤 그 바로 다시 방문을 하라는 그런 류의 영업 문자는 전혀 없고, 정말 그냥 계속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문자만 계속 보내는 거예요.
네. 내가 용무가 있어서 너한테 연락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사적으로 좀 친해지고 싶다 약간 그런 뉘앙스에서 연락이 온 거죠?
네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한 번도 저한테 오라든지 아니면 뭐 언제 오냐든지 뭐 이런 거를 한 번도 말한 적이 없고, 그냥 개인적인 뭐 오늘은 뭐 했다, 뭐 밥은 먹었냐, 뭐 이런 정도?
네. 네.
그냥 뭐 지인과 그냥 가볍게 주고받을 수 있는 내용 정도의 문자로만 거의 한 두 달 정도가 지속됐죠. 그냥 그 정도 관계. 네, 문자.
아주 편안하게?
네, 아주 편안하게 그냥 매일매일 문자를 하는 것도 아니었고, 뭐 일주일로 따지면은 뭐 한 두어 번? 네, 두세 번 정도?
그럼 그 와중에 그 가게는 얼마나 방문하신 거예요?
총 세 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만나서 전화번호를 줬고, 그 이후에 어, 한 한 달 정도 뒤에 지인이 어, 근처에 뭐 조용하게 술 마실 데가 있냐 해가지고 같이 간 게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방문 때 어, 좀 늦게 방문을 했는데, 이제 거의 매장 마감 시간이 다 됐었죠.
네.
그 바 마감 시간이 다 됐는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밖에 나가서 배고픈데 밥을 먹지 않겠냐라고 그쪽에서 저한테 네, 먼저 제의를 했죠.
음, 먼저? 네.
네. 그래서 저도 한 세 번 정도 받고 이제 두 달여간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었고 하기 때문에 뭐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뭐 그래 밥이나 먹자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으로 밖에서 만나게 된 거죠.
우리가 인터넷이나 유튜브 보다 보면은 무슨 업소의 공사, 막 금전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런 방송들 때문에 화류계 친구들이 어떻게 공사하는지 너무 이제 많이 퍼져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네.
본인은 본인이 그런 공사 당할지 아셨어요?
전혀 몰랐죠. 알 수가 없었고, 이 공사라고 하면은 저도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이 보지만 보통은 저한테 어떤 현금을 요구한다든지, 네, 금전적으로 직접적으로 현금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이제 물품, 상품을, 네, 뭐 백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뭐 돌려서 말하든 이런 걸 요구한다든지, 보통 그렇게 해서 많이 뜯긴 걸 공사 쳤다고 하고 당했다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오빠 이번 달 월세를 못 내.
그렇죠. 예, 그렇죠.
어머니가 아프셔. 이런 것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저한테 어떤 금전적인 걸 요구한 적도 전혀 없었고, 밖에서 그 처음 만난 날, 그러니까 바를 퇴근하고 나면 그 안에서 입었던 뭐 옷이 아닌 그 평상복으로 갈아입잖아요.
네. 네.
갈아입고 나왔는데 이거는 그런 알고 있는 업소녀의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발도 너무 후줄근한 신발이고요.
그러니까 완전 그냥 평범한 여대생 같은 그런 느낌?
그 평범한 여대생보다, 여대생보다도 입은 게 더 싸 보여요. 네, 더 저렴해 보여요.
보세,
근데 정말 보세 신발은 그렇죠.
스파오 약간 그런 게.
약간 그 뉴발란스인데 그것도 깔끔하게 세탁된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네.
최소한 일, 이 년 이상 신은 그런 느낌.
그 친구 고수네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볼 땐 정말 고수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떤 컨셉으로 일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네.
혹시 얼굴은 예뻤나요?
얼굴도 일반적으로 이제 강남 술집 여성 하면 생각되는 외모가 있잖아요.
네. 네. 그쵸.
예, 아무리 뭐 티가 안 나게 했어도 성형을 했다 이 정도는 뭐 알아볼 수 있고, 그런데 얼굴이 물론 뭐 못생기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강남의 업소녀라고 볼 정도로 또 예쁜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성형을 다 안 했어요.
네.
성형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이 친구가.
그 완전 흔히 말하는 민필, 민간 민필.
네, 완전. 네, 네, 완전 민간인 정말.
어디 막 대학교에 가면 흔히 보이는 흔녀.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흔녀 중에서 그래도 좀 인기 좀 있겠다.
한 칠 점 정도 되는 그런 녀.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역시 그런 여성들이 제일 위험하다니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보통 그런 막 손님과 아가씨가 돈이 오고 가는 관계가 되려면은 뭔가 연애 감정 좀 그런 게 원래 그 사이에 껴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혹시 그런 관계로도 발전돼 있었나요?
그렇죠. 발전이 됐죠. 그렇게 처음 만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코로나가 터져, 그러니까 코로나는 그 전부터 터졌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 제한이 들어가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 네.
그 영업 제한이 들어가면서 이 친구가 이제 출근을 못 하게 되는 거죠. 출근을 해봤자 어차피 뭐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하면은 닫아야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볼 시간이 많아졌죠. 이 친구가 일을 안 하니까, 이 친구가 일을 안 나가니까 점점 보는 횟수가 조금 잦아졌어요. 계속해서 연락은 주고받았었고, 제가, 저도 이제 할 일이 없잖아요. 예, 은퇴했고 할 일이 없고, 보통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먹고 그냥 어디 가서 자고 이런 데에 보통 취미를 두다 보니 혼자 있는 것보단 그래도 뭐 누군가랑 같이 있는 게 조금 덜 심심하고 그러니까 뭐 연락하면서 뭐 할 거 없으면 올래? 이런 식으로 이제 만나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누가 뭐 만나자, 사귀자 이렇게 얘기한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그렇죠.
그냥 갑자기 썸 대고 이렇게 갔는데.
예, 자연스럽게 이거는 누가 봐도 연인이 돼버린, 네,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정말 타이밍이 너무 좋았네요.
그렇죠. 기가 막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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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은퇴하시고 시간도 많고 돈도 좀 여유가 있었을 때 그 친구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출근 못하고 시간도 많아지니까.
네, 네, 네네. 그리고 이게 그 친구가 저한테 자기가 일을 오늘 못 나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누구나 다 알잖아요.
네.
지금 시간에 아홉 시, 열 시에 닫아야 된다는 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의도를 해가지고 일부러 뭐 일을 뭐 안 하고 저한테 이제 붙으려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었죠.
네. 네.
이거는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마찬가지였던 상황일 테니까요.
정말 자연스럽게 그런 만남이 이렇게 생긴 거네요. 그런 썸 같은 게.
네네네. 네네.
그러면 보통 만나는 동안에 뭐 그런 낌새가 없었어요? 무슨 오빠 나 무슨 선물 받고 싶어.
저, 전혀 없었어요.
어떤 가방이 예쁠 것 같아요?
전혀 없어요. 예, 그런 거 실, 물질적으로 요구한 적 전혀 없고요. 그런 적 한 번도 없었고, 어, 오히려 뭐 제가 그 썸 타는 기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가 생일이었어요.
네.
네. 근데 제 생일에 오히려 그쪽에서 뭐 비싼 건 아니었지만, 네, 뭐 선물도 챙겨주고, 그리고 저희가 밖에 나가서 이렇게 먹으면 뭐 조금 저렴한 데 갔을 경우에는 그 친구가 계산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완전 민필에다가 내 생일도 챙겨주고 어떤 공사 욕심이나 돈 욕심도 많이 안 보였고,
네. 네. 그렇죠. 입은 것도 그렇고, 네, 입은 것도 뭐 명품이라고는 뭐 하나 찾아볼 수가 없고, 그리고 심지어 계산까지 본인이 뭐 오빠가 밥 샀으니까 이번에는 내가 낼게 하면서 내니까 이거는 뭐 공사라고 생각할 수가 없죠.
우리가 흔히 생각해 떠올리는 업소의 이미지 하면은 되게 그 흔한 명품에다가 화장 빡빡빡하고 성형 빡빡빡하고 도도하고 그 명품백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고 그리고 문신 들지 만나고 전혀 이제 그쪽 세계랑 반대로 보였던 그런 여성이었던 거네요.
네. 그죠. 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언제부터 그런 낌새가 나왔어요?
그 낌새는 다 끝나고 알았어요. 사실. 그 낌새가 나왔다기보다는 제가 이 친구가 혼자 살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일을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월세였단 말이죠. 그리고 월세가 뭐 비싼 건 아니지만 뭐 이것저것 나가고 뭐 공과금도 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때가 아마 만난 지 한 사 개월? 오 개월? 이 정도 지났을 때였을 거예요.
한창 뜨거울 때네요. 네.
그렇죠. 예. 그때 제가 집을 또 가봤죠. 혼자 사는 집을 가봤는데 거기서 또 하나 확신을 한 게, 저를 만날 때만 그렇게 하고 나오는 거일 수 있잖아요.
네.
집안에는 뭐 여러 가지 뭐 물건들이 막 있는데 저한테 일부러 그렇게 보여주려고 나온 그렇죠, 그렇죠.
괜히 가난한 척, 힘든 척. 네.
예, 힘든 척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집을 가본 결과 정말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옷도 많아요. 옷 엄청 많은데 정말 그 흔한 명품이 아니라 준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조차도 없이, 네, 그냥 뭐 쿠팡에서 주문한 노브랜드 상품들, 어딘지도 모르는, 네, <laughs> 그런 상품들이 즐비하고, 그리고 집 자체도 누가 봐도 이렇게 뭐 돈을 투자한다거나 그런 뭐 업소에서 일했던 사람으로 보이지 않는 집이어서 저는 그때서부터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거의 아보키 같은 이런 거. 네, 네, 네.
왜냐면 이 친구가 밤에 그렇게 일을 나가면서도 항상 지하철을 타고 갔어요. 항상 지하철을 타고 갔고, 그리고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 피부 미용 하는 그 학원 또 성실히 나가고, 그거 끝나면 피트니스 가서 운동하고, 이런 게 되게 너무 성실해 보이고 열심히 산다.
네.
그 와중에도 지하철 타고 출근하고, 이게 너무 좋아 보이잖아요.
화류계 이미지 하면은 원래 콜 타고 다니고.
그렇죠. 최소 택시잖아요.
네.
예, 근데 전혀 그 티머니 카드 찍으면서, 예, 지하철 타고 다니고 이런 걸 봐서 아, 좀 괜찮은 애인 것 같다. 괜찮은 애인데 정말 좀 돈이 필요해서 어, 낮에 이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싶다 보니까 돈이 필요해가지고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어떤 토킹바가 마지노지 않았을까. 그 이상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뭐 터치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밖에 없는 직종으로 갈 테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어, 여기를 정리하고 들어와라. 우리 집으로 들어와라. 왜냐면 여기 월세 나가고 어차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도 못 하는데 아깝지 않느냐 해서 동거를 하게 된 게 처음 시작이었고, 그 이후에도 정말 그냥 평범한 동거하는 커플이었거든요.
음.
근데 딱 하나 이제 제가 공사를 당한 건 현금이나 이런 부분을 공사를 당한 게 아니라 이 친구의 생활을 의도치 않게 제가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왜냐면 일도 코로나 때문이긴 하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일을 그만둔다고 해라 라고 해서 일도 그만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하고 있었던 뭐 학원이라든지 뭐 이런 뭐 재료비 이런 거부터 그동안 있었던 카드 할부값 뭐 이런 게 저한테 그 친구가 직접 달라고 한 건 아니지만 제가 그만두라고 했으니까 제가 해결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내가 아빠가 된 그런 기분 있잖아요.
그렇죠.
부양해줘야 되고 뭔가 책임져줘야 되는.
그렇죠. 예. 그렇게 돼서 처음에 카드값은 한 할부가 꽤 많더라고요. 그 전에 할부 끊어놓은 게 좀 있었고 또 대출이 있더라고요.
어.
대출 받아놓은 게 그렇게 고액은 아니었지만 그래서 그거를 해결해 주겠다고 해서 제가 한 이천 정도를 해결해 줬어요. 총! 해결해 준 거는 총 이천만 원 정도를 해결을 해줬고, 그 이후에 살면서 아무래도 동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놀잖아요. 제가 직장을 다니면 괜찮은데 노니까 계속 뭐 어디를 가고 싶다, 이제 어디 가서 놀자, 어디 갈까 이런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렇죠.
둘 다 시간이 너무 남아 도니까 결국 할 수 있는 건 돈 쓰면서 놀 수 있는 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둘 다 백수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또 거기에는 돈을 아끼고 싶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쉬는 거 집안에만 뭐 박혀 있을 거면은 차라리 회사 가고 말지 굳이 쉴 필요가 없으니까 그때서부터 여행이며 뭐며 뭐 그때 코로나 때문에 해외는 못 나가니까 정말 국내 여행 안 가본 데가 이제 없을 정도로 다니고 이러면서 한 달에 그 친구와 같이 생활하는 비용이 한 아까 전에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천사백 정도 나간 것 같아요. 한 네, 둘이서 여행 다니고 그렇죠.
그냥 둘이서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먹고 뭐 쇼핑을 비싼 건 하지 않더라도 뭐 좀 사고 뭐 왜냐면 삼- 뭐 점심 저녁 이런 거 다 좋은 데 가서 먹고 뭐 술도 좀 괜찮은 데 가서 마시고 이러면은 하루에 이제 백만 원도 순식간에 쓰잖아요.
네.
예.
그쵸. 이게 사실 백만 원이 그 시국에 일반 자영업자들이 느끼기에는 엄청나게 큰 돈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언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내가 출근 안 하는 대신 여기서 그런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얻는 게 많았겠죠.
그렇죠. 직접적으로 물건이나 어떤 현금을 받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자기의 그 생활을 편안한 생활을 그냥 받은 거죠.
그러니까 상류층의 생활을 한번 경험해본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 놀고 먹는 게 일이고 싶다. 약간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궁금한 건 처음부터 그래서 접근을 한 건지 아니면은 그렇게 있다 보니까 아, 이 생활이 괜찮네.
이제
네, 나는 더 일을 안 하고 싶다로 변한 건지까지는 뭐 저도 그 친구만 알겠죠. 제가 뭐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원래 그 친구를 처음에 호감을 주게 된 이유가 그런 안 좋은 환경에서 되게 열심히 살고 성실한 모습에 어떻게 보면 호감을 얻어서 같이 만나게 되고 사귀게 된 건데, 만나보니까 출근 안 하고 놀고 같이 돈만 쓰고 내가 언제까지 애를 책임져 줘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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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생각이 든 적도 있지만 솔직히 뭐 한참 좋을 때잖아요.
네.
그리고 네, 뜨거울 때고 그리고 사실 그 정도 이제 지출이 뭐 당시에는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저도 개인적으로 뭐 나쁘진 않았어요.
아직 뜨거울 때니까. 예.
네, 나쁘지 않았고 제가 또 하나 이제 결정적으로 그 친구를 정말 믿게 된 계기가 가족을 저한테 소개시켜줬어요. 보통 제가 뭐 정확히는 몰라도 그런 업소녀가 자기 가족을 소개시켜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가족은 정말 필살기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자기 뭐 자매, 뭐 자매, 부모님까지 전부 다 제가 얼굴을 봤어요.
네.
그래서 저도 나이가 이제 있- 있고 그 친구도 나이가 무슨 뭐 아기가 아니었거든요. 어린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결혼 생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지켜보다가 사람이 너무 뭐 큰 하자만 없으면 어, 결혼까지도 생각해 볼 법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때는.
그러니까 그런 뭐 과거에 뭘 했던 간에 나를 만나서 이 사람이 이제 바뀌었고 내가 그냥 책임져주고 싶다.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던 거네요.
그죠. 근데 과거에 뭘 했고가 핵심인데 과- 제가 아는 과거는 그 토킹팟까지잖아요.
네. 그쵸.
네, 저는 거기까지고 둘이 그런 대화를 이제 초반에 이제 썸도 타기 전에 나와가지고 손님과 직원 관계일 때 할 말이 없잖아요.
네.
사실 대화 주제가.
그쵸.
그러니까 그런 쪽에 뭐 손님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종종 하면 뭐 자기가 되게 질색하면서 얘기했단 말이야. 자기한테 여기 있다 보면 뭐 진상 손님이 많다. 근데 뭐 진상 손님 중에서 뭐 너 오늘 밤 나가는데 뭐 얼마 주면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손님도 부지기수고, 그 와중에 뭐 오십만 원 얘기하는 사람, 뭐 백만 원 얘기하는 사람 있는데 자기 너무 기분 나쁘다. 오백 조도 안 나갈 거다. 음, 너무 싫다 그런 사람들이 라고 막 얘기를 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저는 당연히 그 사람의 과거가 거기까지라고 생각했죠. 아, 토킹바까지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 사람이랑 끝나게 된 계기는 그렇게 이제 미래를 잘 설계하고 행복했어요. 사실 너무 재밌게 즐, 뭐 즐겁게 지냈고 행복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인스타로 디엠이 하나 오는 거예요.
네. 예.
모르는 사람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디엠이 와서 그 친구 얘기를 하는 거죠. 뭐 하는 애인지 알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음.
아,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그 친구의 인스타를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 친구와 제가 이제 팔로워 관계니까 서로 이제 보면은 같은 시기에 같은 데만 다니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올라오는 게 거의 비슷하단 말이죠. 간 데들도 똑같고 먹은 것도 똑같고. 그러니까 아마 짐작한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아, 이 사람이 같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짐작해서 저한테 이제 디엠을 주신 것 같은데, 그 디엠 내용이 그 친구가 아주 아기 때부터, 스무 살 때부터 이제 탄탄하게 단계 단계를 정말 그 잘 밟아온 정말 화류계 그 화류계에만 거의 몸담았던 거죠. 그냥 스무 살 때부터 화류계에만 몸담았던 사람이고, 알고 보니까 그때 이제 혼자 산다고 했던 집도 스폰, 스폰이 해준 집이더라고요.
음.
그 스폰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디엠을 준 사람이에요.